<clears throat> 여보시오, 친구야.
여보시오.
음, 오늘 뉴스 봤나?
뭐 뉴스? 아니, 그런데, 나, 나도 뭐 일반인이지만 이렇게 게시물 찾아가지고 겨우겨우 알아내는 건데,
<laughs> 어,
텔레비전이라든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하는 매체에서는 이런 거, 뭐, 뭐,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.
음. 안 해주니까. 근데 이게, 이게 큰 그림에서 보면은 큰 여- 언론의 메커니즘이라고 나는 이해를 해.
안 해주니까.
그러다 보니까, 음,
근데 이번 사태를 계기로 해서 나는 한 가지를 알았다.
뭐,
다 믿을 게 없다.
그렇지. 믿을 게,
다 우리 편이 아니다.
그렇지.
예. 언론 중에 한두 매체는 그래도 양심적으로 보도할 줄 알았어.
음,
양심적이라 하는 게 딴 것도 아니고 이쪽 입장 그리고 저쪽 입장 그걸 비교할 수 있게끔 보도할 줄 알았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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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니다.
그런 거 없지.
백 퍼센트 아니다. 예.
당연히 없지.
그거 하나 우리 정확하게 알려주네.
음,
신문들, 언론들 뭐 오십 몇 개가 된단다. 어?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언론들이 그게 싹 다 한 목소리를 내네.
그렇지. 아, 하루에 볼 수 있는 게, 한 인간이 볼 수 있는 게 몇 개 안 돼.
어. 그리고 사람들은 그 언론들을 그 중에 한 너댓 개를 보지 않겠나?
음. 그렇지. 너댓 개를 보고 나머지는 놓치고.
그러면서 그 너댓 개가 이 세상 모든 것을 설명하고 있는 줄 착각하고 있겠지.
어. 그렇지.
어. 그런데 요번 사태로 인해 가지고 나는 확실하게 알았어.
음,
이 언론이 한 목소리를 내고 있구나.
음, 그렇지.
일방적인, 이 중요한 거다.
음.
쌍방의 얘기를 알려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아니고 마치 어디서 뭐 이거 적어가지고 그대로 있는 듯이 세상에 점쟁이 얘기까지 나오는 게 말이 되나?
그러니까 제대로 되는 정보, 입장, 그 사건 하나하나가 가지는 사회적 반향, 영향, 이런 것들에 대해까지 고민해 가지고, 그러니까 언론 철학 이런 것들을 가지고 보도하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지.
그렇지.
그 과거에 언론인들은 이 기사가 끼치는 사회적 영향, 그런 것들을 고민해 가지고 그 가급적이면 긍정적 방향 아니면 개선의 방향, 비판의 방향 이런 것들을 관점을 가지고서 이게 보도를 했는데 음, 옛날부터 한 게 아니고 지금은 그런 개념이 아예 없다라는 거지.
응. 근데 옛날보다 더한 것 같아.
있는 쪽은 있는 쪽은 그나마 그 돈이 되는 쪽이지. 그러니까 이제 공공성에 대한 가치보다는 돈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지.
음, 음.
그러니까 오직 돈이라 돈.
왜냐면은 그 한국일보 단독 점쟁이 이런 기사를 올려놓으면은 말도 안 된다 하면서 보는 사람 숫자, 그리고 그거 아 하면서 보는 사람 숫자, 숫자가 늘어나면은 결국은 돈이 되거든.
음,
그 광고가 옆에 붙는 광고, 뷰수에 따른 광고 그거거든. 그리고 그걸 인용해서 쓰는 퍼가는 그것까지 광고에 같이 먹거든. 메커니즘이 그래 돼 있거든.
음,
그래서 그게 얼마나 노출되느냐에 따라서 광고주가 광고를 돈을 줘.
음,
그게 계약이 돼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그 인사이드나 이런 데서 J 그 뭐지?
음,
케이비에스 J라고 있잖아. 저널리즘 토크쇼 J.
음,
거기서 그 이야기를 다 했잖아. 인사이드에 광고를 어떤 식으로 받고 어떻게 해서 뉴스를 어떻게 확장하는지. 자기는 기사가 아니고 그 카피라이터 즉 퍼서 나르고 살짝 손만 봐가지고 우라카이 막 계속 날리고 올리고 빨리 올리고, 그래서 조국 이름이나 몇 가지 키워드를 넣고 어떤 방향성만 맞으면은 오케이 오케이 되고 그거 빨리빨리 내보내고, 그럼 거기서 조회수가 얼마만큼 나오면은 그게 조회수 뭐 만 건당 얼마, 이만 건에 얼마 이런 식으로 계약이 되면은 무조건 많이 써내가지고 그중에 재밌어가지고 많이 보고 조회수가 일 등, 이 등 되면은 그래서 뭐 상위 랭크에 올라가면은 돈 얼마 더 받으니까 그 돈 벌기 위한 그걸로 쓰이기 때문에 이제 뉴스 내용의 가치, 뉴스로 인해 가지고 누군가 피해를 본다, 도의적 피해를 본다 이런 생각을 아예 안, 안 하는 거지.
음, 음, 음. 음. 아니, 어쩌다가 우리 세상에 이렇게 됐노? 이 돈, 돈을 떠나서 아니나,
그게 음
얼척이 없어서 말이 안 나온다.
그러니까 지금은 그때 왜 이명박이가 들어오면서 경쟁, 뭐 무한 경쟁, 인터넷에 뭐 땅 파고 막 이런 거 있잖아, 광고.
응, 응, 응.
그 경쟁 그거잖아, 무한 경쟁. 그러고 그 옛날에 왜 그 미디어법 어,
그래, 이명박 들어오면서 종편이 쫙 생겼지?
그렇지. 그 종편이 생기니까 광고 경쟁, 생존 경쟁.
응,
그 대한민국 언론 시장은 한정되어 있는데 언론이 확 늘어나니까 각자 먹고 살기 위한 그게 있어야 되잖아.
그래. 응. 맞다. 그 옛날만 해도 매체가 몇 개 없으니까 그 중에 하나는 그래도 올바른 보도를 했단 말이야.
응. 그렇지.
어떻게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는 나오니까.
그렇지.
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쌍방 보도를 해줘가지고 우리가 시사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, 신문도 마찬가지고
응. 그렇지.
그, 그러니까 양질의 고급의 어떤 정보 소스들을 국민들이 봤는데 지금은 황색 저널리즘, 황색, 그리고 변태적인, 그러니까 사회적 변태, 뭐 성적 변태가 아니라 이데올로기적 변태, 시각적 변태, 뭐 이런 것까지 다 적용되는 거지.
음.
그러니까 먹방 이런 것도 막 보이고 이런 거지. 그러니까 뉴스를 보는 인구, 또 드라마, 개그, 이 전체적인 시청률이 다 떨어져 버린 거지.
다 그런 거 필요 없고, 지금 대통령이 자리를 비웠잖아.
음, 음, 음,
해외 순방을 나가는 유엔 그 참석갔잖아.
음, 음, 음,
그 시기에 압수수색 영장을 판사가 영장을 도장을 찍어줘야지 나갈 거 아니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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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검찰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잖아.
음,
이 판사도 생각이 있는 건지. 아, 얘기 들어보니까 김월동 국회의원, 전 국회의원 하나, 어, 그분 며느리가
음, 알지? 음.
오늘 도장 찍어줬다대.
그러니까 그게 다 연결돼 있다니까.
아, 참.
그러니까 기득권 네트워크 전쟁이 전쟁, 가정이 집안,
아, 옛날에 그 윤, 윤모식이 그 사람 누구?
어, 어, 윤대진,
윤, 어?
내가 저 그 윤석열이와 같은 그거,
아니, 아니, 그, 그때 자택압수영장 내겠다고 하니까, 그래도 생활의 근거지는, 생활의 안정을 위해서 압수수색을 내면 안 된다고 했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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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
어, 그 사람들은 그 생활에, 그건 보장이 되고,
음.
아, 참나.
그러니까 그게 이, 이 사람 저 사람 이, 입장, 관점, 위치에 따라 갖고 전혀 다른 상황이 되는 게 자연스러운 거고 당연한 건데 우리 입장, 내 입장에서는 뭐 일정 정도 우리 편 입장을 들었으면 좋겠는데 안 들어준다는 거, 그걸 떠나서 최소한 기본적인 그 룰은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건데 전쟁이기 때문에 그 룰을 자체를 지키면 진다라고 보기 때문에 무리를 해서라도 그 룰을 안 지키고 이기기 위해서 한 싸움이지 지금.
음, 음.
그러니까 이게 개싸움이 개싸움. <clears throat> 여보시오 친구야.
여보시오.
음. 오늘 뉴스 봤나?
뭐 뉴스?
<laughs>